참석해주신 내빈 소개가 있겠습니다. 한 분 한 분 소개할 때마다 큰 박수 부탁드립니다. 김해김씨 종친회 김주현 회장님 외 종친께서 참석해주셨습니다. 제주중앙고등학교 동문들께서 참석해 주셨습니다. 제주특별자치도 관광협회 임원들께서 참석하여 주셨습니다. 다음으로 오늘 자유한국당에 입당하는 김영진 제주시 갑 선거구 예비후보의 입당의 변을 듣도록 하겠습니다.
어, 먼저 오늘 이 자리를 함께 할 수 있도록 배려해 주신 한철용 도당위원장님, 박성호 고문님께 깊은 감사를 드리고 또 저와 함께 해주신 여러 지지자 여러분들께도 진심으로 감사를 드립니다. 흔히 보수는 반개혁적이고 진보는 개혁적이라고 얘기를 합니다. 그것은 진보 측에서 만들어낸 프레임일 뿐입니다. 보수도 개혁적이고 중도적이고 포용적이고 실용적인 보수가 충분히 될 수가 있습니다. 제주 지역을 한번 보십시오. 제주, 제 지역구인 제주시 갑 지역구 십육 년 동안 민주당 국회의원이 독식을 했습니다. 그러나 달라진 것이 무엇입니까? 문재인 정부에서 집권을 해서 제대로 한 게 뭐 있습니까? 경제, 정치, 외교, 안보 뭐 하나 제대로 하는 게 없습니다. 작년에 그야말로 뜨겁게 달궜던 조국 사태를 한번 보십시오. 기회가 공평했습니까? 과정이 공정했습니까? 결과가 긍정적이었습니까? 그분들은 참 안타깝게도 이 대한민국을 이끌어갈 자격조차 없는 사람들입니다. 이 그분들의 말장난 하나의 혓바닥에 대한민국 국민들이 속았습니다.
이 나라를 벼랑 끝으로 몰아가고 있습니다. 이제 우리 보수가 똘똘 뭉쳐서 이번 총선에서 국민의 힘을 제대로 보여주고 총선 승리, 나아가서 대권 승리까지 이어져 나갈 수 있도록 우리 모두가 힘을 합쳐야 됩니다. 사월 십오일 치러지는 총선 반드시 승리해야만 사삼 때마다 얼마나 민주당 정권이 잘 이용해 먹었습니까? 그렇다고 사삼 문제 해결했습니까? 아무것도 한 게 없습니다. 완전히 세지효로 유권자들을 우롱해가지고 지방의회까지 완전히 독점을 하고 있습니다. 도민의 선택으로 선택된 도지사를 포위해서 제대로 된 정책 하나 펴지 못하도록 하고 있습니다. 제이공항 문제 하나 보십시오. 갈등 조정 역할이 아니고 갈등을 부추기고 있습니다. 제주의 미래의 백년대기를 위해서는 제이공항만큼은 반드시 제대로 추진되어야 합니다. 사실은 제이공항 우리 도민들 세금으로 공항 짓겠다는 거 아닙니다. 국가에서 국가정책사업으로 국비를 줘서 제주의 미래성장 동력을 만들어주겠다는데 대통령도 공약했습니다. 지방의원들도요 크게 달라지지 않았습니다. 그 당시 공항 인프라 확충 제가 추진단의 공동대표를 맡았었는데 그렇게 부르짖던 사람들이 이제 와서 확정되니까 참 희한한 사람들입니다. 그 사람들은 반대만을 위해서 살아온 사람들이고 오로지 도민과 국민을 속이는 데만 탁월한 능력을 가진 사람입니다. 이제 우리가 더 이상 속지 말고 제대로 나라가 돌아가고 제주도가 제대로 돌아가서 국민의 삶의 질, 도민의 삶의 질이 제대로 향상될 수 있도록 우리 모두가 한번 제대로 한번 해봅시다. 우리 이번 총선 반드시 승리해서 대한민국을 반석 위에 세우고 제대로 세계 속에 우뚝 설 수 있도록 자유한국당이 함께 할 겁니다. 국회 내에 관광 전문가가 단 한 명도 없습니다. 제가 대한민국 일 호 관광 현장 전문가로서 국회에 입성해서 관광산업으로 만들어가는 희망찬 대한민국 제가 기필코 만들어내겠습니다. 여러분들이 힘이 있어야만 그게 실천이 가능합니다. 제가 반드시 필승하겠습니다. 함께해 주신 모든 여러분들께 감사드리고, 어, 다시 한번 한철용 도당위원장님, 박병호 후보님께 깊은 감사를 드립니다. 감사합니다.
다음으로 입당 서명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That you don't know the truth.
자, 네, 어.
우리 죄송합니다. 한 번만 이제 더 잡아주시면 아까 예.
어, 그래. 네, 어, 제이비에스 다 잡아요.
예, 박수 한 번만 부탁드릴게요.
네, 북콘서트가 아니기 때문에 김영진 연호해도 괜찮습니다. 앉으세요, 앉으세요, 앉으세요. 어, 제가 김영진, 어, 우리 후보가 우리 자유한국당에 이제, 어, 입당을 하니까 천군 만마를 얻은 것 같습니다. 저는, 어, 김영진 이름만 들었지 얼굴은 보질 못했어요. 그래서 제가 도당위원장으로 임명받아서 바로 세 사람 후보를 다 이제 만나봤습니다. 그날 다 만나봤어요. 그런데 관광협회장이라 그래서, 어, 조금 이렇게 유한 줄 알았더니만, 아, 정말 아주 우리가 필요하는, 어, 투사, 전사였어요. 영어로 파이터 워리어. 우리가 지금 필요한 거는, 어, 투사나, 어, 전사입니다. 아, 바로 그런 면에서 제가 깊은 인상을 받았고, 관광협회에서도 일을 참 많이 했다. 아, 다른 것도 있지만 그 백십억짜리 건물을 짓는데 국고에서 사십억, 도에서 사십억, 자체 삼십억 했대요. 그러니까 관광협회 회장이 능력이 국고를 사십억 가져올 정도면은 대단하다. 네. 그 능력이. 이런 사람이 우리 도지사가 됐으면 우리, 어, 도 국민소득이 아마 사만 불 됐을 겁니다. 어, 우리 저 원희룡 지사한테 좀 불만인 것은 지금 다 하면 팔 년이지 않습니까? 실력도 있기 때문에 제주도 삼만 불인데 우리가 특별자치도고 어, 국제자유도시이기 때문에 삼만 불 만들 수 있어요. 사만 불 만들었으면 바로 대통령 후보입니다. 예? 그걸 못하더라고요. 예? 우리 그 특별자치도, 그 다음에 국제자유도시, 국제자유도시 뭐 특별자치도 관광하고 다 관계가 있는 건데, 아, 그런 이점을 살리지 못한 게 지금도, 어, 상당히 아쉽습니다. 그래서 그렇게 사십억 국고를 뜯어오는 거 보고, 아, 능력이 대단하다. 그 다음에 사고방식도 안보 면에서 상당히 투철하다. 이명박처럼 이렇게 장사했던 사람은 장사꾼 그게 있는데 우리 김영진 후보는 어, 군인 못지않게, 제가 예비역 육군 소장 아닙니까? 안보는 저보다 잘하는 사람이 없으리라고 생각했는데 우리 김 후보는 정말 철저했어요. 그래서 제가 상당히 깊은 인상을 받았습니다. 제가 좀 섭섭했던 것은 빨리 우리 한국당으로 들어왔으면 했는데 또 본인이 자기의 또 전략이 있지 않습니까? 어, 중앙에서 인재 영입으로 올라가 있었어요. 제가 도당위원장 오면서, 어, 그 정보를 입수했습니다. 예. 어, 인재 영입을, 어, 중앙에서 하면은 아무래도 힘이 더 실지 않겠습니까? 예? 예, 힘이 더 실습니다. 그래서 그걸 기다렸는데 일 호 영입 발표했는데 그것이 히트를 못 쳤어요. 어, 평균 돼버리니까 자유한국당에서 좀 머-, 머뭇거리 거리고, 그 다음에 또 인재영입위원장도 막 바뀌고 하는 바람에, 어, 좀 막 늦어지고 있습니다만은, 어, 중앙에서 인재영입 케이스 발표만 안 됐지 인재로 영입된 겁니다. 그러니까 여러분들 거기에 자부심을 느낀다는 의미에서 박수 한번 보내주시기 바랍니다. 네. 그 다음에 이주영 부의장, 어, 그분도 이제 대권 꿈을 가졌기 때문에 이제 포럼도 만들고 그랬죠. 예, 그래서 전국적으로 가장 유능한 사람을 이렇게 스카우트 했던 걸로 저는 알고 있습니다. 저도 시도당위원장 회의 때 가서, 어, 부의장실에 가서 사진도 찍고 그랬는데, 어, 이번에 영상 그 메시지도 잘 봤습니다. 거기에 어, 에이비씨 포럼에 이제 들어가 있는 거죠. 우리 김영진 예비후보가. A는 able, 유능하다. B는 브레이브, 용감하다. C는 클린, 깨끗하다. 예, 이런 포럼입니다. 여기에 회원이 됐다는 것만 해도 우리 제주도로서는 상당히 그 자부심을, 어, 느낄만 합니다.
어, 그리고 지금 관건은, 관건은 중앙에는 발이 상당히 넓어요. 보니까. 예? 중앙에는 남이 그, 어, 추월하지 못할 정도 발이 상당히 넓어. 넓, 넓은 걸 저는 알았습니다. 그래서 부탁하고 싶은 것은 중앙은 이제 확실하니까 이 밑바닥을 좀 이렇게 훑어야 되겠다. 어, 왕왕 보면은 어, 저 갑지역에 지금 전략공천 한다는 거 아닙니까? 지금 확실치 않지만. 그러니까 표가 위에 있는 것처럼 생각하는데 사실은 표는 밑바닥에 있습니다. 예? 예. 예를 들면 황교안 대표가 국회의원 시킵니까? 아닙니다. 제주도 도민이 찍어야 국회의원 되는 거예요. 예. 그래서 어, 밑바닥 표를 어, 이 훑는데 어, 이제는 좀 이렇게 좀 목표를 어, 좀 전환해가지고 거기를 좀 훑어야 되겠다 하는 것이 제가 조언하고 싶은 것이고, 그 다음에 우리 갑지역은 반드시 우리 자유한국당에서 한 사람이 나옵니다. 그런데 누가 나오느냐는 본인하고 하느님밖에 모릅니다. 본인하고 하느님은 알고 있어요. 네, 나옵니다. 어, 틀림없이 나옵니다. 그래서 어, 이 제가 도당위원장으로서 갑지역은 어, 경쟁자가 아주 어, 능력이 대단하기 때문에 어느 사람이 될지도 모르고 또 어느 사람이 돼도 다 능력이 있습니다. 다 있습니다. 그래서 제가 바라는 거는 어, 이렇게 어, 경선을 아름답게 해서 모든 사람이, 세 사람이 다 될 수는 없지 않습니까? 그중에 한 사람이 됩니다. 됐을 때 나머지 그 표가 모아져야 이것이 당선이 되는 겁니다. 어, 그러니까 그런데 명심하셔가지고 상대편을 공격하는 것보다는 어, 민주당, 민주당 후보를 공격함으로써 표를 많이 얻는 방법으로 어, 여기에 계신 우리 어, 어, 후원하시는 여러분들이 어, 노력을 많이 해주셨으면 합니다. 또 저 우리 저 김해김 씨 저 회장님도 오셨고 우리 이남조 또 저 어, 고모님도 오시고 어, 했네요. 어, 그리고 또 여성분들도 어, 이쁘신 분들이 온 거 보니까 표를 많이 얻겠습니다. 젊고 이쁘신 어, 여성분들이 오셨으니까 표는 남자들은 별로 없고 여성분한테 많습니다. 예. 그리고 또 하나 여담은 이 저 갑지역에서 그런데 홍윤혜와 조정철 들어보셨습니까? 홍랑, 홍랑. 예? 예. 제가 한 오 분만 더 해도 됩니까? 저 사회자가 상당히 미남해. 예? 어떤 관계입니까?
동생? 사촌?
아니, 그건 아니고 저 예, 예.
그 동생뻘. 어, 아주 들어올 때부터 나 탤런트인 줄 알았어요. 예. 어, 제가 예비역 장군이면서도 어, 소설을 썼습니다. 유기견 진순이와 장군준이라는 거. 그 집이 김녕이에요. 그래서 어, 공원을 조성하다 보니까 유기견이 강아지 새끼를 낳았어요. 동굴 속에. 모이를 주다 보니까 친구가 돼서 이제 이렇게 길들이는 과정을 이제 쓴 건데 이걸 써서 이제 등단됐습니다만은, 그러다 보니까 어느 사람이 뭐 책을 하나 줬어요. 홍윤회와 조정철. 그거를 지금 제가 소설로 쓰고 있는데, 이 청, 선거하고는 좀 관계가 없습니다만은 그래도 우리 갑지역에서 일어난 일이기 때문에 홍윤의 무덤이 어디 있냐면 유수암에 있습니다. 유수암. 유수암에. 어, 조정철이라는 사람이 선비인데 정조 시해의 이 역, 그 사건에 연루돼서 유배로 옵니다. 이십칠 세, 스물일곱 살에. 근데 홍윤회라는 여자가 이제 집에서 이렇게 하는데 이제 사랑을 하게 돼요. 딸까지 낳습니다. 그래서 딸은 이제 몰래 저 한라산 이제 절간에서 나는데 삼 년 후에 다음 사또가 이 적이에 남인 출신 정적이 와가지고 조정철을 죽이려고 합니다. 이제 끈앞을 잡는데 홍윤회가 집에 드나드는 것을 잡았어요. 그래서 어, 저 관아에 불러들여가지고 주리를 틀면서 이제 문철합니다. 불어라. 조정철하고 사랑했느냐? 에? 사랑했다고 불면은 너는 살려준다. 목적은 조정철이 죽이는 것이 목적이라 했는데 홍윤회는 자기가 사랑하는 조정철 선비, 그 다음에 딸까지. 그러니까 그때 살려준다 했어요. 근데 그것도 제주도 여자이기 때문에 그런 생각을 했겠어요. 살려준다 그러면 내가 살아야지 해서 살겠죠? 근데 제주도 여자인 그 홍윤회는 아, 내가 불면 조정철도 죽고 내 딸도 죽고 나도 시간만 좀 늦었지 나가 죽는다. 세 사람 죽느니 내 혼자 죽는 게 낫다 해서 혀를 깨물고 자살합니다. 예. 이 제주도 정신이 이게, 예? 여성분의 정신이에요. 그래서 이제 죽죠. 그래서 이제 예, 조정철이가 이제 어, 신문을 받아들인 무죄로 이제 풀려납니다. 조정철이가 제주 본섬에 십사 년, 추자도에 십삼 년, 육지에서 이 년, 이십구 년을 유배를 살아요. 여러분 제가 이십구 년 유배 살면 다 죽습니다. 다 죽습니다. 살아나가서 왕한테, 순조한테 내 조, 연인이 있는데 홍륜의 묘소에나 참배하게끔 내 사또로 보내달라 해서 사또로 옵니다. 화북포에 돛담배를 내려서, 내려서 바로 관아에 가지 않고 묘소에 갑니다. 묘소에 가서 대성통곡하고 또 비도 세우고. 예? 그게 실화예요. 우리 여러분들 춘향전은 막 유명 다 알잖아요. 또 홍윤화와 조종철은 모르잖아요. 그렇죠? 제주도의 이야기인데, 이 자랑거리인데. 예? 예, 제주도의 자랑거리. 그리고 어, 남자 입장에서도 그때 사대부는 뭐 그냥 여자 뭐 관계하면 그냥 내몰라라 해서 그냥 모른 척 할 텐데, 얼마나 그 조, 저 홍윤을 사랑했으면 자기 모가지 날라가 각오하고서 무덤에 와서 울고 묘비까지 세웁니다. 예? 예, 임제는 저 황진이 무덤에 어, 어, 청초 우거진 꼴에 자는가 누웠는가 읊었다가 모가지 날라갔어요. 예? 그런 것을 무릅쓰고 조종철은 홍윤의 무덤에 와서 그렇게 울고 비석까지 세웠습니다. 그래서 여성으로서도 가장 그 표상이고 남자도 어, 어, 아주 의리도 있고 해서 아주 좋은 소재인데 여태까지 어, 놔둔, 놔두었습니다. 근데 제가 이거 등단한 걸 어떻게 알았니? 저를 위해서 그것이 문학작품으로 되지 않아서 제가 지금 소설을 거의 지금 다 쓰고 있습니다. 이건 좀 선거하고 관련이 없는데 갑자기 유수함이 있기 때문에 혹시 알겠습니까? 홍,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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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윤회가 또 저 혼이 돼가지고 우리 김영진, 에? 에, 어, 뭐 도울지 그건 아무도 모릅니다. 그래서 여러분들 갑작이기 때문에 제가, 어, 좀 이렇게, 어, 오랜만에 오셨기 때문에 너무 딱딱하냐 막 머리에 쥐나는 선거 이야기보다는 조금, 조금 이렇게 좀 부드러운 이야기를 하는 게 어떤가 해서 좀 주제는 벗어났지만, 예, 고맙습니다. 예, 예. 축하드립니다. 예. 파이팅 하세요. 파이팅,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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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파이팅.
이것으로 제주특별자치, 아, 전 제주특별자치도 관광협회장 김영진 자유한국당 입당식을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